자, 후수입니다. 원악마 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이 누군지 아시죠? 자, 명곡 기대하겠습니다. 네, 마진출. 자, 면파고요. 자, 병 한번 열고. 자, 다시 한번 마진출. 예, 마진출. 그 차가 이 빠진다. 아, 이런 식으로 많이 이렇게 운영 이제 하신대요. 그 나중에 상이 그 병을 그 잡고, 그 전에 이 수순을 좀 비튼데요. 자, 3번 올리겠습니다. 예, 좋아요. 자, 한번 이 띄워볼까요? 예, 자, 올리면은, 자, 이 상대분 잠깐 이제 고심하는 게 이 중앙에 조를 이렇게 한번 올려볼까? 자, 이런 생각 좀 가져본데, 자, 이러면 포 넘고, 자, 모양 이제 갖추고 천천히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그냥 평범하게 궁도 이제 한번 내리고, 자, 포를 이렇게 한번 넘겨볼까요? 자, 쉬우면은 한번 열 필요가 있고요. 상이 그 나온다는 뜻이죠. 그렇죠. 자, 지금 이 상이 나가봐야 이 손해가 좀 나오니까, 자, 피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자, 그냥 차분하게 이 궁 이 슬쩍 한번 내려서고, 자, 궁 내리고 사 닫고 모양 갖추고 이제 가겠습니다. 사 닫고 천천히. <clears throat> 자, 차길도 이제 한번 열 수가 있고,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 이제 올리는 정도, 자, 이 정도 둘 수 있고, 그 나중에 뭐 농포전 한다? 자, 그런 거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이 발음이 이렇게 안 되냐? 이 큰일 났다. <laughs> 그런 식으로 위협을 한번 주죠. 이 피하면은 다시 한번 씌운다는 뜻이고. 자, 지금 타이밍 그 차가 3선 자리 한번 갈 필요가 있어 보인다. 슬쩍 이 빠지면은 빠질 때 건다. 상이 나가면은 그 잡나요? 그 다시 이 자리 가면은 자, 갑니다. 그 걸어요. 그 상이 가요. 이 잡아요. 그 빠져요. 자, 이 변화가 좀 궁금한데요. 자, 빠집니다. 자, 포가 이 씌워요. 그렇죠? 자, 이렇게 갔을 때 이 상이 이 잡을 수 있냐, 이 그런 뜻인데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정확한 그 수읽기가 이제 안 돼 있는데, 이 보죠. 이 미네요. 이 뭐 내려서야죠. 자, 그냥 이 간결하게 한번 빠지고, 아니면 그 여기 이제 한번 올린다, 이런 수도 한번 볼 수 있고요. 아니, 넘길까? 차이 빠질까요? 좀 전에 그 여기 이제 한번 밀어봤으면 어땠을까? 그런 생각 좀 갖고 있는데, 자, 40수에서 자, 지금, 지금도 이제 가능하죠. 자, 이 수가. 자, 이 잡으면 잡고, 장군 이게 나오고, 자, 이 잡아, 그렇죠. 이 잡아야겠죠. 아무래도. 장군에. 자, 이 중앙에 이 졸 하나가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합니다. 그런 식으로 맞나요? 그 여기서 이게인데요. 자, 이 물론 이 포 이렇게 넘기는 수가 있고, 이 간결하게 지금 잡습니다. 잡을 때 이 마가 이 뜬다는 뜻인데요. 이 나중에 그 이게 있어요 또. 상이 이제 포를 걸고, 자, 그래도 가능하지 않을까? 이 잡아요. 일단 그 잡겠죠. 자, 마가 뜨고, 이렇게 말을 이제 걸면은 이 포를 이제 걸어요. 그냥 무심코 잡습니다. 나중에 이 마장군에 그 상이 반다. 이게 있네. 이 안 되는 수네, 이게. 자, 넘고. 자, 지금, 그렇죠. 이 묘한 게 좀 있었어요. 이 좀 전에. 이 마가 이게 한번 느낌적으로 이런 자리 한번 나가고 싶기도 합니다.
자, 한번 나가 볼까요? 아, 그렇지. 그런 식으로 이 위협을 한번 줄 수가 있죠. 자, 그냥 간명하게 빠진 정도, 자, 이 정도. 자, 장군 치면은 어떤 식으로 받나요? 자, 포장군에 자, 응수타진 한번 이제 하겠습니다. 포로 받는다. 자, 지금 타임이 말을 이렇게 걸고, 아, 좀 미스 같은데, 아, 이 미스는 이제 아니죠. 그 자리. 자, 이 전투하자, 이거 어떻습니까? 자, 올리면은, 이 느낌이 지금 뭐 이 전투죠, 이거는. 자, 수순이 참 중요한데, 여기 이제 먼저 가는 게 중요하냐. 자, 여기 이제 올리는 게 먼저 이 맞느냐. 자, 이 싸움 한번 합시다. 자, 이 결판 이제 한번 내기 위해서. 자, 여기서 이 득을 이제 볼 것인가, 손에 이제 보고 이제 갈 것인가. 응? 아, 이 참네요, 일단은. 예, 잡고, 이 뭘로 잡나요? 자, 상이 이거 잡을 수도 있다. 진짜? 자, 잡습니다. 자, 이거 안 잡으면 좀 이상하죠? 자, 상이 이거 병을 잡을 수도 있고. 아, 그렇게? 그 이수가 이제 눈에 간대요. 아, 이거 한수 이제 어떻게 합니까? 자, 차로 이 반단 뜻인가? 자, 느낌이 이 자리죠? 자, 이거 이제 한 수가 좀 궁금한데요. 이 마가 올 것 같진 않고, 예, 잡고, 잡고. 이 다음에 이 장군이 좀 곤란하죠? 자, 상과의 조리 맛보기입니다. A, B. 자, 골라서 이 잡으면 돼요. 자, 느낌이 지금 이 상보다 이 조를 한번 잡고 싶기도 한데요. 자, 조를 잡고 나서 그 상대 일선 자리가 눈에 이제 가는데, 자, 조를 잡겠습니다, 저는. 자, 이 조를 잡았다는 거는 그렇죠? 자, 이 자리에 이 급소 자리 같아요. 여기가. 자, 이 포가 이 뜨고 이 상이 맞고 이 그런 수 한번 둬야 되는데, 그 양수 겹장이 있습니다. 포장군, 마장군에. 자, 이 포가 이 움직이기 참 불편해요. 자, 앞으로 이 넘자니 모양이 굉장히 사납고요. 아, 그 정도. 예. 아. 자, 그럼 뭐 이 상을 이렇게 거는 정도. 자, 이 정도 두면 맞는 것 같고요, 저도. 자, 이 자리요. 자, 물론 이 마가 상을 잡을 수도 있고요. 이 선택입니다. 뭘 잡아도 좋아 보이는데. 자, 이거 잡고 가죠. 자, 이 잡을 때. 자, 차가 이 못 취하죠. 그렇게 하고, 예, 잡으면은, 그 말을 잡겠다. 자, 마가 이 어디로 이제 가야 이제 할까, 이거 봅시다. 이 어느 자리가 좀 나을까? 자, 그냥 그 느낌적으로 이런 자리가 좀 괜찮다 이제 본데요. 아, 차를 걸었죠? 그렇게. 자, 당장 이 못 취하죠? 취하는 순간에, 자, 차장군에 차가 이제 하나 들어가고요. 자, 포 넘겨서 상을 한번 쫀다. 이런 수 잠깐 보고 있는데, 아, 그냥 이 마가 먼저 그냥 곱게 이제 빠질까요? 그 욕심 내지 말고, 그 상이, 상대 상이 이런 자리 간다. 이게 좀 불편해 가지고. 아, 쉬웁니다. 차를. 자, 한수 이제 받아 줘야죠. 아, 이 글로 이제 갑니까? 자, 이 마가 그 이런 자리에 가서 이 포 한번 좀 어떻게 이제 하고 싶은데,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상이 빠지고 좋습니다.
<clears throat> 마가 이거 한번 뜰까요? 그 상 한번 나가겠습니다. 이 그런 수 한번 보기도 하고요. 네. 자, 이 경우에 따라 대차도 이제 한번 할 수가 있고요. 아, 그 자리 옵니까? 자, 상 한번 나가면 어떨까요? 자, 예, 좋아요. 그 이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자, 대차 이제 할 것인가? 자, 안 하고 이제 둘 것인가? 그 제 차가 여기서 있는 것보다 여기가 좀 맞는 것 같습니다. 이 자리 있는 게. 자, 상이 그 이제 나갈 계획인데요. 나중에 그 상이 뜨고 포를 건다. 이런 수 조심할 필요가 있겠네요. 아, 작고, 작고. 그 자리. 자, 당장 이 취할 수가 이제 없는데요. 자, 상이 그 나간다. 이 수가 이 성립 그 된다는 뜻이고. 가만히 있어봐. 아, 근데요, 이 문제가 좀 생겼는데, 이 잡아요. 이 장군에 마가 이 막는다. 이게 좀 있네요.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야, 이 잡을 수도 있겠는데? 아, 그러면은 좀 길게 이제 가겠는데. 근데 그 나중에 또 이 변수가 있는데, 그 차가 그 포를 건다. 이런 게 또 있습니다. 아, 이게 또 이 변수인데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거 잡는 수가 좀 무리수 같죠? 그렇죠. 자, 이거 어렵죠? 자, 그냥 뭐 이 장군 한번 칩시다. 뭐 아낌없이. 자, 사 이거 잡는다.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죠? 자, 장군에요. 그 포가 씌우고 차를 그 씌우면은 상이 빠진다. 여기까지인데. 자, 느낌이 그 이쪽으로 그 장군 그 치는 이 느낌입니다. 이러면은 자, 그렇죠? 자, 이수가 있는데, 자, 차를 이렇게 살리기 위해서 상이 이렇게 가야 된다. 자, 이 자리가 있는데, 자, 이러면요. 자, 포하고 이 상이 맞보기입니다.
자, 예, 수고했습니다. 예. 자, 아까요, 이게 좀 있었는데, 봅시다. 잠깐 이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상대 차가 이렇게 거는 장면이 좀 있었죠. 여기서요. 만약에 잡아요. 실전에 상이 나가고, 상대가 안 잡았습니다. 이 장군 때문에 만약에 잡게 된다. 자, 이 장군에. 근데 묘하게도요, 이 마가 빠져서 이 차를 건다. 만약에 제가 이 곱게 차를 잡게 되는 순간에 상대도 잡고, 이러면 제가 이 손해죠. 이 상 하나. 자, 그렇다면은 여기서요, 이 묘하게 이수가 또 있습니다. 이 선택입니다. 이 두 가지 수가 있는데요. 자, 간결하게 살을 잡고 장군이니까 자, 상과 사이 이렇게 교환 하겠다. 자, 이런 방법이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자, 이 자리 가서 이 포 하나 잡자. 이수가 있는데, 이 타격이 좀 많습니다. 제가 이 마가 또 죽고요. 또 이 상이 들어가고, 이거는 0 아니겠죠? 자, 이런 게 있으니까 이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뒀으면은 이수가 <clears throat> 좀 현명해 보입니다. 자, 이 잡고, 예, 잡고요. 자, 이 정도 진행 좀 예상 이제 해봅니다. 자, 그래요. 자, 이번 판 여기까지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